여러분, 그 지에스 스웨디시 젤리 있잖아요. 그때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또 있는지 지금 갈, 갈 거거든요. 가볼 거거든요. 제발 있었으면 좋겠다. 제발, 제발. 배고파. 과연, 과연. 어머, 깜. 있었지 뭐야. Swedish가 있었지 뭐야? 그래서 두 개, 딱 두 개 남았는데 두 개 제가 다 털어왔어요.
네이멍구 고지사막.
음. 음.
먹고 나서 이제 이번에는 아, 내가 또 스위트 같은 것도 진짜 좋아해. 갑자기 패밀리마트에서 오십팔 대박 난 거예요.
음.
장난 아니었어요. 이거를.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 감자는 짱구 가족 세트 맞나? 와, 흰둥이도 있잖아. 어머나? 어떡해. 헐, 완전 귀여워. 이거 이렇게 이렇게 덮이는 거야? 이렇게 덮이는 뭐야? 이렇게 여러분, 짱아, 짱구, 짱구 엄마, 미선씨, 형만씨 이렇게 해서 짱구 칠 종 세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언박싱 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일어났고요. 너무 어둡지만 <laughs> 제가 유산균을 하나 샀어요, 여러분. 바로 더블유 밸런스 유산균인데요. 이거 질유산균이거든요. 건강을 챙겨야 하는 나이이기 때문에 사실 질은 언제든지 챙겨야 하는 거게 뭐라는 거 그냥 먹어볼게요. 음, 음. 음. 이게 맛있어요. 이 부분에 크런치가 있거든요, 여러분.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점을 잡아라. 얘한테 집중하라고. 나 말고 얘한테 집중하라고. 됐나? 음. 나. 네. 야!
지 일날 하지 말고. 뭐야?
쫀득. 새 거는 아니고.
이거 나는 후르트링 먹어볼래. 어? 어? 아니, 언제 건데? 그걸 미안한데 한 입 베어물고. 저기요, <laughs> 친구야. 미안한데 물 좀 가져다 주라.
머리는 머리는 무슨 일이야?
맛이야, 좋은 맛.
지옥 맛이야? 어, 절대 안 먹어. 너 지.
단 말이야. 근데 사장님이 막 나, 야, 어,
이 고르다
나 노른자 먹을래. 아, 거기 원래.
시간 걸려서 일부러
원조 영상처럼 저스틴 비버 Baby로 가야지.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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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잠깐 엔지야.
<laughs>
아니야. 그 <clears throat> 거기 안 들어가는 거야. 거기만 거기부터 그렇게.
아, 아, 이거 하지 마.
어, 걔는 그거 안 했는데.
아, 어, 아, 알았어.
어, 이거 그러니까 가사. 어.
어.
잘한다. 연습했나봐 미친. 최고다.
<laughs>
최고다. <laughs>
어.
어디 파트까지?
And I could I say I never you not say 여기까지만 해. You are my heart 이거 내가 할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또 나올 것 같아.
야, 근데 왜 이렇게 잘하냐?
멋있지, 좀.
아니, 그건 아니고. There is 본을 봅니다.
헐브 안 좋아하는데 맛있어. 야,
귤이 맛있어서 감탄사가 나온 거야? 노래를 잘 불러서 감탄사가 나온 거야?
둘 다.
Give me something more. Give me something. 성북 윤우에 갑니다. <laughs> 부부 친구랑 같이요. 어, 예쁘다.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두 잔 할래요? 아니, 세 잔 할래요? 아니, 다섯 잔 할까요? 왜 저래? 너가 안 할래. 어, 근데 저거 뭐야? 외국 차 같지 않아? 외국 약간 병원차 같지 않아? 대답을 해야지.
어, 네, 맞아요. 하나만 시켜.
여러분, 저 검정색 피어싱으로 바꿨습니다.
이거, 이거.
안 어울릴 것 같아.
이것만 이것만 바르게.
어떡하라고. 지린다, 와.
그러니까.
이제 토요 미식회 시작이다.
<laughs> 어, 어? 아.
왜, 왜?
어, 에?
와사비.
잘 먹겠습니다.
응.
아니야, 좋아.
배꼽.
어, 먹고 나한테 맛을.
음!
어때?
음! 야, 입에서 녹아.
어.
아.
뿡아.
이거 먹어, 이거.
음. 이거 한 입만 줬어?
먹어보고 싶단 말이야.
음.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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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빨리 뜯어 먹어. <laughs> 녹여 먹어야 돼.
개맛있는데?
그러니까 좀 이따 먹어야 돼, 이거.
음.
네, 맛있어. 맛 하나도 안 나.
아니.
응, 응. 그냥 안 차갑단 말이야.
응.
그냥.
음.
알지, 소때. 경쟁하고 이거, 이거. 경쟁하고.
음.
된장. 이거 진짜 신기하다, 근데.
에?
어, 나는 안 났는데?
나도 하나도 안 나는데?
소주 맛이 안 나는데?
아, 그 넘어갈 때 그 크 하게 되는 그 맛.
그러니까 이런, 어.
아니.
이렇게
처음에, 처음엔 이거야. 가운데, 가운데 나오고, 아니, 반대쪽으로.
나오고 아 나오고
아니, 나랑 같이 오면 안 돼.
아 이렇게.
아니지. 아니, 너무.
접어라.
아니, 아, 나, 나 진짜 할 수 있어. 저에게 한 번만 또 기회를 주세요.
스탠바이, 스탠바이 들어가겠습니다. 스탠바이. 무슨 이상한 노래를 틀.
상하이르메스 아니야?
뭐야, 이거.
아니, 그냥 오렌지 카라멜을 치라고. <laughs> 얼마나 공기가 더러우면 공기청정기.
와, 칠가이다, 칠가이.
남자친구가 옆에서 칠라 하지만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칠걸.
치 않은 칠. 근데 나 이거 빨리 한 번만 달라고. 나 근데 좀 춤 좀 잘 추는 듯?
어, 잘 쳐.
뭐야, 뭐 어때? 나 어때?
그만해.
가만히.
이거 그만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기억나?
어.
지금 얘기해. 기억 안 나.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기억나, 기억나.
헷갈리는 거. 내가 먼저 하는 거야.
알겠어.
진짜 왜 그래? 데뷔하지 마세요.
아니, 아니, 할 수 있어요.
안, 안 될 것 같아. 품방이 달라. 이쪽으로 해야 돼. 이쪽 오른쪽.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나 왼쪽밖에 연습 안 했는데. 그러니까 몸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다시 태어나라.
딴딴딴.
어, 시작한다.
어? 잘못 놓쳤다.
삼, 이, 일, 큐. 오, 잘한다. <laughs> 어, 둘이 왜 이렇게 잘해?
좀 조용히 해.
아씨, 야, 우리가 아니라 네 얼굴을. 아니. 썸네일은 이렇게 해서 찍어서 그냥 얼굴 내서 보내면 돼?
뭐해, 얘들아?
바꿔보면 안 돼?
나가주라 그냥. 얼굴 봤으니까 된 거 같아, 얘들아. 그건 병가려고 뭐야, 먹는 거야 벌써? 와, 진짜 실천력 갑이다.
나도 김치 하나만 먹을래.
어, 대박!
우와, 귀여워.
우와! 이런 것도. 우와! 어, 존나 니네 진짜 못 먹어본 애들 같아, 얘들아.
근데 지금 제 옷이랑 너무 나 드디어 방콕 갔다 와서. 뭐야? 야, 이거 봐.
뭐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내 거. 제가 파란색을 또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겨쿨이라서. 그냥 겨드랑이 냄새 아니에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이걸 제가 오늘 가져가려고요.
니 거에 유튜브.
야, 너 세수고 있었냐?
여기 그거 다시 빨래통에 넣어.
네.
작은 그 비어져 있는 빨래통.
아니, 여기다 이렇게 두 개 걸게.
아, 아니.
발 색깔을 야, 나가서 놀 거야?
저기다 넣으라고.
나가서 놀아야지.
어깨 갔는데.
오늘 집에서 놀자.
아, 난 그런 생각이었는데. 너 나가고 싶어? 혼자 혼자 가서 마시러 갔다 와.
너는 안 나가고 싶어?
응.
너 나가고 싶어?
너는 지금 일 대일이야.
어, 비주얼. 된다.
너한테 정해져 있어. 너한테 달려.
나가자.
야, 오늘 집들이잖아. 그러니까 집에서 노는 게 맞아.
집들이 아니야. 우리 아무것도 안 샀어. 여기 그냥 숙소야 오늘.
이거는 좀 인성 파탄이긴 하다.
야, 이거 썸네일 하나, 둘, 셋.
얼굴은 아닌 것 같긴 한데.
딱 두 시간만 놀고 오자. 얘 오늘 너무 꾸몄어, 안 나가게.
어, 어, 피곤해요.
썸네일. 네.
추워, 진짜 추워, 밖에.
차 타고 성수 가자.
너 주차할 때는 있을 것 같아?
공영주차장 많아.
비싸잖아.
저 경찰 오십 퍼센트 할인.
할인이라고?
이런 내가 싫다 진짜. 이거 또 차 타고 간다니까 혈게 타네 또. 어.
너 누가 아이유래 너?
누가? 누가?
왜 이유만 알려줘.
아, 이유가 없어서. 아, 이유? 그냥. 아, 어, 이유가 없어서. 아, 이유. 오케이, 오케이.
나 제주도에서 어떤 아저씨가 나 홍어 닮았다고 밥 사줬어. 거기 고기 먹.
사이비야 그거. 야야, 나 번호 따였다 전철에서? 이거 말 안 했었지. 맞다.
사이비야.
둘 다 둘 다 당했네 사이비한테. 결국엔 준비를 하고 성수로 갑니다. 악마 새끼들. 바이. 벌써 일 년이 지났지만 일 년 뒤에도 그 일 년 뒤에도 존나 추워, 존나 추워, 너무 추워.
찍는다. 하나, 둘, 셋. 어.
아니, 나도 깜짝 놀랐어. 그래서 아니 이십, 이십 분
아, 얘들아, 우리 그냥 차에 가서 어딜 갈지 정하고 그 주차장으로 가자.
그래, 그러자고.
이것도 진짜 맛있겠다.
야, 시나몬 먹을래?
아, 나 시나몬 안 먹어.
어, 넌 먹지, 우리 먹어.
나 먹어. 싸가지. 야, 이거 맞아, 우리?
응. 야, 대파 먹어봐. 개맛있어. 진짜.
대파 아니고 부추.
참. 아, 아, 그냥 먹어. 아, 이거, 이거. 음, 음, 행복하다. 내 스타일 아닌 거 같아.
난 페페로니랑 시나몬 안 좋아해.
진짜 다행이다.
진짜?
나 기분 안 잘려 있어. 이거 누가 먹은 건데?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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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지? 알았다고. 안 좋아한다 하잖아. 이게 눈 뜨고 코 베인다는 거구나.
음, 음, 맛있다.
이거 맛있지?
너무 맛있다.
나 오늘부로 그만하려고 너네랑 친구.
여기 하나 있어.
나 내려갔다 와야겠다.
응?
왜? 야, 이거 너가 좀 종만이가 앞으로 가야 돼. 아니. 일단 한 장씩 마음에 드는 거.
아, 이거 싫어.
아니, 한 장씩 마음에 드는 거 고르자고. 어. 무턱대고 싫어가 아니라. 내가 처음부터 이렇게 찍자 했지. 야, 원래대로 빨리 해봐.
내려, 내려가는 게 싫다.
이거.
아니, 이거는 위에 있는 거야. 프레임 다르잖아. 이 중에 골라.
싫어. 이거. 아, 이거. 아, 아니야, 아니야.
빨리 나.
아, 야! 개처 맞을래?
깜짝? 안 돼, 다 맞아. 근데 이게 더, 이게, 이거 해봐.
아, 싫어. 검정이 나.
야, 니랑 나랑 너 뭐 했어? 뭐 했어?
검정, 검정, 검정.
똑같은 거 했지?
아, 검정!
아, 오케이. 빨리 썸네일 한번 찍어.
이거 아까 찍었는데 또 찍어? 종료.
여기로 걸어와봐. 가만히.
참 지랄들. 아, 야, 너네 집 너무 예쁘다.
오, 지려.
야, 너네 집 너무 예뻐. 계속 보는 척해. 웃지 마.
어, 뭐 근데 막 별 큰 드라마 같은 그런 건 못 느끼긴 했는데. 반갑다. 진짜 개 맛있겠다. 와. 잘 먹겠습니다.
연결. 이거 엄청 맛있다, 진짜.
맛있지?
음. 음. 아. 야, 나 감자 먹어도 되냐? 아.
응.
하얗게 운동 안 했어.
아, 감자 추가가 없는 게 진짜 계열받네.
야, 이거 근데 나랑 너 방금 물어봤잖아, 내가. 아까 뭐였지? 아, 안 좋아하지 않아.
아니, 야무지게 정리하는.
나 정리하는 것 같아.